천삼백일 호, 예, 오 번 창, 예, 시공하러 내려갈게요. 오, 사, 삼. 예, 제거의 역순입니다. 예, 예, 오 번 창, 예, 내려갈게요. 시공. 오 번 창 천삼백일 호, 예, 웃다빠입니다. 예, 백업재 들어간 거 잘 보이시죠? 예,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, 이 백업재. 자, 난간대도 잘 팠고요. 안팎으로. 자, 근접으로 쭉 보여드릴게요. 실리콘 어마무지하게 들어갑니다. 예. 어이구. 자, 여기도 깨끗하게 됐고, 여기 조금 안 좋더라고요. 그라인더로 싹 깔아냈어요. 안 좋은 부분. 웃집이 전에 물이 셀 때 글로 타고 내려온 거죠. 그러니까 웃집을 제가 했습니다. 시공을 언제 했는지 모르겠는데, 예, 아무튼 무조건 눈으로 전부분 확인하시고요. 예, 백업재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예, 좀 뒤틀렸네. 예, 수정해주고 할게요. 예, 백업재가 약간 헐렁해서 그래요. 헐렁해서. 자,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. 사진을 이쪽서부터 찍어 올게요. 오 번 창 천삼백일 호, 예, 웃다빠는 시공이 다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. 난간대 잘 돌렸고요. 저 내려가서 따듬어 줄게요. 이쪽 저, 저쪽으로. 자, 손 좀 바꾸고요. 잘 보이시죠? 예, 굉장히 두껍게 쌌습니다. 예, 이것도 내려가서 따듬어 줄게요. 예, 실리콘 한 두 번 쓱싹 하고 마는 게 아니에요. 이 실리콘 콘크리트 면이 울퉁불퉁하고 미세하게 다공이 뽁뽁뽁뽁 나 있단 말이죠. 수차례 문대줘야 돼요. 수차례. 예. 잘 아시겠죠? 한두 번 쓱싹 하는 게 아니에요. 실리콘도. 예, 여러분들은 이제 해놓은 것만 보니까 잘 모르시겠지만 이 엄청나게 이, 예, 심혈을 기울여서, 예, 쓰는 겁니다. 한 집 한 집 하는데 잘해야죠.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잘해야죠. 대충 하면 안 되겠죠. 예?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자, 사진 여기서부터.
예, 예, 오 번 창 아래 답바입니다. 예, 잘 보이시죠? 깨끗한 피창면, 예, 배급재 촘촘히 넣어줬고요. 이 하부도 원래 배급재가 다 들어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. 예, 이면 접착하는 게 맞는데 현실적으로 이 사춤이 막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죠. 어제 이 부분은 많이 밖으로 나와 있는 거를 그라인더로 깎아 넣은 거예요, 최대한. 예, 여기는 막 촘촘히 안에 박혀 있어 가지고 도저히 못 빼내서 그라인더로 갈았습니다. 최대한. 예, 싹 갈아냈고, 예, 이렇게 사춤이 안에 있는데 이 안으로 갖다가 좁게 해서 이렇게 좁게 싸가지고 안으로 쑤셔 넣는다? 그럼 사춤 나와 있는 부분에 종이장처럼 발리는 거예요. 종이장처럼. 절대로 얇게 바르는 게 아닙니다. 예, 후벼 파는 게 아니에요, 발코니 요 외부는. 그렇게 되면 종이장처럼 발린 부분이 뚫린단 말이죠. 예, 찢어져요. 뚫리고 찢어져요. 예, 그 실리콘은 두껍게 싸야 되는 겁니다. 두껍게. 예. 이, 이 안에다가 쑤셔 요, 파면 얼마나 발리겠어요, 실리콘이. 예, 절대로 외부 발코니, 예, 얇게 바르는 게 아니에요. 실리콘 두껍게 바르는 거예요. 이 안에는 제가 그라인더로 아무리 갈아내도 남아있단 말이죠. 이물질이 남아있어요. 요 안에는 이, 예, 이렇게 깨, 깨끗한 면이 있는데, 깨끗하게 만들, 만들어 놓은 면이 있는데 여기는 깨끗하게 못 만든단 말이죠. 안쪽은 깨끗한 데 붙여야 돼요. 실리콘은 깨끗한데. 예, 절대로 막 후벼 파는 게 아니에요, 실리콘. 이쪽은, 예, 배급재 다 박아줬고요, 먼지가. 예. 자, 그러면, 예, 찍어드리고 시공할게요. 아무튼 실리콘 수차례 문대 줘야 됩니다. 예, 기포도 빼고, 예, 이 콘크리트 요리조리 요리조리 해줘야 이 밀려 들어가면서 접착이 되는 거예요. 한두 번 쓱싹 하는 게 아닙니다. 예, 절대. 근접으로 다시 잘 찍어 드릴게요. 예, 진짜로 하기 때문에, 예, 다 보여줍니다. 다. 예, 왜 안 보여줘요? 예, 쓰레기 안 보여줘요. 이거 보여주지. 깨끗하게 제거된 거. 쓰레기 절대로 볼 필요 없습니다. 예, 쓰레기 보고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자, 시공할게요. 예, 오 번 창 아래 답바까지 시공이 됐습니다. 예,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. 난간대도 잘 돌렸고요. 예. 자, 여기도 잘 돌렸죠. 예. 자, 굉장히 두껍게 쓴 겁니다. 예, 연결 잘 했고요. 아, 여기 실리콘 좀 묻었네. 저 닦아줄게요. 예, 못 봤어요. 자, 이쪽, 이쪽도 난간대 잘 돌렸고요. 연결 잘했고요. 자, 자, 연결 잘했고요. 굉장히 두껍게 쌌습니다. 예, 그냥 평생 가도록, 예, 막 그냥 확 그냥, 예, 때려봤어요, 실리콘. 자, 그러면 사진 찍고, 예, 내려갈게요. 오 번 주방창으로 가겠습니다. 예, 실리콘 절대 얇게 쏘는 게 아니에요. 두껍게 쏘는 거예요. 두껍게. 평생 가도록 아주 그냥. 자, 사진을 여기서부터 찍을게요.